오늘은 어제 나온 기사 하나 보여드리겠습니다. 매일경제에서 나온 기사이고 중형주의 시간이라는 제목입니다. 기사의 내용은 지난 2월 동안 코스피 중형주의 수익률이 소형주와 대형주를 크게 앞질렀다라는 내용입니다. 기자는 그 원인으로 대형주로부터 주도 업종으로 향하는 수급의 낙수 효과가 일어난 데다 트럼프 리스크 영향권에서 벗어난 종목들이 포진한 영향으로 풀이된다라고 해석하고 있지만 저의 견해는 조금 다릅니다. 업종이든 종목이든 수급이 뒷받침되어야만 상승할 수 있습니다. 외국인이나 기관이 매수하고 나면 악재에도 상승하고 외국인이나 기관이 매도한 종목이라면 호재에도 하락하는 경우를 숱하게 봐왔습니다. 외국인과 기관이 매도한 종목인데 어닝 서프라이즈가 발표된 이후 급락하는 종목들이 바로 그 예일 것입니다. 뉴스는 결국 수급에 의해 결정된다라는 것이 오랫동안 주식시장을 지켜본 저의 결론입니다. 지난 1년 동안 중형주의 수급과 지수 그래프입니다. 중형주에서 외국인은 보다시피 2조 원 가까이 일찌감치 매집을 해놓은 상태였고 기관은 1조 원 이상 순매도를 하였으나 급격하게 매수를 하여 대략 6개월 동안 2조 원가량 매집하였습니다. 외국인의 합산 수급을 의미하는 빨간 그래프를 보면 1년 전에 비해 꾸준히 매집되어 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. 그에 반해 중형주 주가지수는 연초 상승을 하였으나 이내 하락하여 주가와 수급 간의 괴리가 발생하였었습니다. 따라서 중형주의 경우 수급 상황은 매우 양호한 데 비해 주가는 저평가되어 있는 구간에 진입하였던 것입니다. 그렇기에 2월 들어 반등이 나타난 것입니다. 굳이 기자가 붙여놓은 이런저런 이유가 아니더라도 수급과 주가의 괴리는 메꿔지기 마련입니다. 그런 의미에서 볼 때 여전히 수급과 주가와의 괴리가 남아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. 그 말인즉슨 아직도 상승할 여력이 충분하다는 뜻이 되겠습니다.